클라우드를 여는 세상 디지털 디-, transformation 기업 리더 디포커스의 문병구입니다. 오늘 귀한 자리에 귀한 여러분과 함께 귀한 시간을 갖게 돼서 너무나 기쁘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환영합니다. 어, 환영의 의미에서 제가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선물은 꽃다발인데요. 어, 시들지 않는 꽃입니다. 참고로 저는 아이티어 엔지니어의 전문적인 업무를 하던 사람이라서 남들 앞에서 그 생, 음, 손과 그다음에 머리 또 눈으로만 일했던 분들이, 어, 앞에 나와서 일목요연하게 발표한다는 건 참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진행하다가 다, 다소 좀, 음, 어, 이렇게 꼬이는 부분이 있더라, 있더라도 용서를 바랍니다. 오늘 같이 볼 아젠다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에스지 경영. 이제 세계는 이에스지 경영의 화두를 갖고 있는 키워드를 삼고 있습니다. 기업 측면에서도 간과할 수 없는 하나의 영역입니다. 이에스지 경영이 등장하게 된 배경하고 왜 필요한지, 그리고 화학산업이 이에스지 경영의 중요한 원인이라는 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석유화학 산업입니다. 에너지 관점에서 이에스지 경영과 석유화학 산업이 굉장히 밀접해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에스지 경영의 중요한 이유, 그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에너지 분석 시스템 구축 소개 사례를 하고자 합니다. 에너지 분석 시스템은 아마 이에스지 경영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시스템 구축을 위해서 사용된 플랫폼 아키텍처가 어떤 것이고, 데이터 가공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졌으며, Tableau 대시보드를 통해서 구체적인 결과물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시스템 분석을 통하여 결과된 분석 시스템의 기대 효과를 보고 죄송합니다. 향후 과제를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세계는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몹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심한 몸살입니다. 일시적인 몸살이 아니죠. 원인을 기후변화에서 찾고 있습니다. 근데 그 비-, 기후변화의 주된 요인은 산업 현장, 아니 우리 일상생활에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 배출의 증가로 온실가스가 증가되고 거기에 지구온난화까지 이루어져서 결국 기후변화를 야기시켰던 겁니다. 세계 도처에서 기상이변이 속출하고 있죠. 빙하가 사라진가 하면은 또는 국지적인 홍수 속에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살인적인 더위가 우리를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후의 변화로 인한 세계의 힘든겨운 상황 속에서 세계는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을 외치고 있고 탄소 국경 조정제도를 외치고 있고 알이 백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탄소 국경 조정제도라는 것은 자국과의 수출을 할 때 자기, 자국보다 탄소 배출량이 많은 경우에는 수출을 차단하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기업에게 있어서 많은 규제가 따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이에스지 경영이, 이에스지 경영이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된 것입니다. 기업에서도 환경적으로 사회, 지배구조적 관점에서 필수적인 경영으로 받아들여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국내는 어떨까요? 이 이미지는 최근에 있었던 기사의 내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글로벌 이에스지 공시를 대비해서 한국 기업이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토론하는 모습입니다. 기사 한 변, 기사 타이틀을 보면은 더 섬찟합니다. 우리에게 주는 무게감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국내 기업들의 관심도는 별로 기대에 못 미친 것 같습니다. 하지만 회계법인들 같은 경우 지금 현재 타스크포스를 통해서 발빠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에스지 공시가 의무화게 되-, 의무화, 의무화가 됩니다. 뿐만 아니라 온실가스 측정 배출 기준 범위도 강화되어서 이전에는 대기업에게만 적용됐던 기준이 중소협력사까지 해당되게 됐습니다. 여러모로 기업하기 힘든 상황에 섞인, 처인, 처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각 기업들이 노력을 등한시할 이때, 등한시하고 있는 이때에 우리들의 기업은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는지 한번 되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어떤 대응을 준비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의 기업은 어떻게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지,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많은 석유화학 산업 역시 이에스지 경영이 피할 수 없습니다. 간략하게 석유화학 산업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석유화학 산업은 일 차적으로 석유 산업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원유에서 가솔린과 나프타, 등유, 경유, 벙커시유 이런 제품들을 상-, 생산하게 되는데 이 중에서 우리는 나프타에 눈을 돌리고 싶습니다. 나프타를 기초로 하여서 기초 유분, 모노머 제품을 생산하고 그 기초 유분을 원료로 해서 합성 원료, 즉 중간 원료를 포함한 합성수지, 합성 고무 이러한 폴리머 제품을 생산하는 downstream 생산 방식의 플랜트 산업입니다.
이제 우리는 나프타를 통해서 기초유분, 특별히 에틸렌을 생산하는 엔씨씨 공정을 타겟팅하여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철강산업 다음으로 온실가스 배출이 높은 산업이 바로 석유화학 산업이며 그 산업의 심장이 엔씨씨입니다. 납사 cracking center, 나프타 분해 공정이죠. 이 엔씨씨는 여러 공정을 갖고 있습니다. 대규모 생산 규모를 가-, 서-, 대규모 생산 시설을 갖추고 있는 하나의 장치 산업의 핵심입니다. 그러면서 여러 공정을 갖고 있는데 특별히 에틸렌 공정을 포함한 제품 특성에 따른 다양한 여러 공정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이미지는 에틸렌 공정의 기본 네 가지 세부 공정입니다. 납사를 원료로 한다고 했는데 그 납사를 가지고서 열분해 공정을 통해서 분해를 하고 쪼개립니다. 열을 가하면 납사가 분해되고 쪼개지는 거죠. 그 다음에 급냉 공정을 통해서 그 분해 쪼개진 납사, 납사의 성분, 즉 탄소에 대한, 어, 탄소 성분을 가진 것들을 다시 급냉을 하여서 급냉을 통해서 다시 압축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때의 차이에 따라서 여러 제품들을 만들어내게 되는 거죠. 뿐만 아니라 압축 공정, 분리 정제 공정을 통해서 다양한 제품들을 생산하는 네, 네 개의 공정으로 시작됩니다. 근데 이 공정이 간단한 공정이 아니고 대규모 생산 설비를 사용해야 될 공정입니다. 그러다 보니 여기에는 많은 에너지가 요구됩니다. 여기에 공정에 쓰이는 생산 설비를 보면은 분해로 또는 보일러, 전기를 생산하는 가스터빈 generator 또는, 어, 압력을 가-, 조절하는 감압 letdown 장치, 이러한 대규모의 생산시설이 포함되, 추가되기 때문에 이러한 생산시설을 가동하기 위해서는 에너지가 필요하다는 거죠. 실제로 화학산업에서의 에너지원은 전기나 스팀, 연료가 있습니다. 연료에는 fuel gas하고 fuel oil이 있는데 이러한 전기, 또 스팀, 연료 등을 우리가 유틸리티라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러한 엔씨씨 플랜트의 특성이 에너지를 많이 소비하는 산업이다 보니 에너지의 분석, 에너지 분석의 필요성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에너지 분석의 필요성에 따라서 엔씨씨 플랜트를 모델로 삼아서 에너지 분석 시스템을 구축하였던 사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것은 에너지 분석 시스템에 구축된 하나의 플랫폼 아키텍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키텍처는 네 가지 단계를 통해서 구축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수집, 저장, 가공, reporting 또는 분석, 이러한 네 개 단계를 거쳐서 에너지 분석 시스템이 구축되었는데요. 실제로 수집될 수 있는 데이터 소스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앞서 제조업에 대한 설명을 하면서도 제조업에서 생산되는 데이터들이 무궁막진하다고 했는데 그렇습니다. 플랜트 산업이 장치 산업이다 보니까 엄청난 데이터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 데이터들을 수집해서 어떻게 저장하고 또 어떻게 가공하는지, 특별히 이 플랜트에서 사용되는 데이터 소스들을 한번 소개해 보고자 합니다. 플랜트 산업에 있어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하나의 어, 시스템이라고 하면은 파이라는 실시간 정보관리 시스템일 것입니다. 이 파이는 공정산업에 있어서 공정 공정이 흘러가는 그 순간순간에 모든 데이터, 생산, 설비, 움직이는 모든 데이터들을 초단위, 분단위, 시간 단위, 또 정한, 정해진 그런 주기 단위로 데이터를 획득할 수 있는, 그래서 그걸 관리할 수 있는 하나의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파이는 전체 시간 시간 순간적으로 모든 데이터를 가지고 오는 것이 아니라 파이에는 태그라는 개념을 통해서 태그를 부착된 설비에서 그 태그에 부착된 데이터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이처럼 태그 부착된 데이터들을 많은 시간에 걸쳐서 획득되어 획득되는 이 파이 시스템이 있고, 이 파이 시스템에는 뭐 생산 설비뿐만 아니라 다양한 시스템, 어, 시스템에 관련된 모든 정보들을 관리하고 보관하기도 합니다. 하나의 빅데이터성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고, 흔히 이 파이를 real-time 데이터베이스라고 합니다. 또 다른 데이터 소스로는 실험 정보들, 제품에 대한 실험 정보 분석들, 그리고 품질 관리에 대한 정보들을 보관하고 있는 LIMS 뿐만 아니라 생산의 모든 데이터를 관리하는 엠이에스죠. 생산에 관련된 실적 데이터들, 생산량, 소비량, 출하량, 이송량, 그 다음에 설비 관련 정보들, 설비, 설비의 기본 정보들 뿐만 아니라 운전 정보들, 더 나아가 이제 생산, 소비, 출하를 통해서 판매하고 구매할 때 쓰이는 단가 정보들까지도 같이 엠이에스에서 다 관리하고 저장, 저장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알피나 기타 레거시 시스템들 통해서 수집된 데이터를 가공을, 저장을 하고 가공을 하게 되는데, 수집하는 방식은 수집 주기에 따라서 또 다르게 다양하게 수집하게 되겠죠. 초 단위로 수집될 데이터가 있고 분 단위로 또는 주일에, 일주일에 한 번씩만 이렇게 수집할 수 있는 데이터들도 있을 거고, 그러한 수집된 데이터는 또 데이터 형식에 따라서 데이터의 구성 요소에 따라서 여러 가지 형태로 저장을 하고 축적하게 됩니다. 이렇게 축적된 데이터는 가공, 즉 데이터를 변형하거나 또는 분리하거나 합치거나 또는 재계산, 새로운 메타데이터를 생성하거나 이러한 여러 가지 방법으로 가공을 이루어집니다. 그 가공된 데이터를 통해서 데이터 마트를 구성하고, 또 그 데이터 마트는 용도에 따라 목적에 따라 구성이 되겠죠. 어떤 쓰임새에 따라서 데이터 마트를 다르게 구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구성된 데이터를 기준으로 이제 태블로 시각화 도구라는 시각화 도구를 사용하여서 멋지게 대시보드로 시각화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에너지 분석 시스템을 가공하는, 데이터를 가공하는 데 있어서 하나의 가공 사례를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수집하여 저장된 데이터를 가공할 때 어떠한 기준으로 적용하고 계산을 하게 되는지, 그리고 그러한 것들을 사용하게 되는지 한번 소개하기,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제품을 포함하여서 각종 연료, 전기, 스팀, 이러한 우리 에너지원, 에너지원들에 대한 측정값은 단순히 순간순간의 측정값으로서 확정한 것이 아니라 물량 밸런스라는, 물량 밸런스라는 개념을 통해서 값들을 확정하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물량 밸런스는 어떤 것이냐면, 어, 이 공정 공정의 공정 산업이다 보니까 공정 서로 시설들이 시설 장치에서 어, 연료들이 들어가고 연료들이 나가고 전기가 들어오고 전기가 나가고 하는 군데군데에 대해 대한 아까 파이에서 설명했듯이 태그를 부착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 태, 부착된 태그를 통해서 들어오는 것 나가는 것 값들을 체크합니다. 그렇다고 그게 전체에 확정된 데이터가 아니고 들어오는 양과 나가는 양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디알, 물량 밸런스 맞추는 하나의 솔루션이 있는데 data reconciliation이라고 합니다. 데이, 데이터를 조정해주는 기능을 하는데 디알을 통해서 생산 물량 밸런스를 잡습니다. 그러한 식으로 각종 측정된 값들을 물량 밸런스를 통해서 확정하여서 그 데이터를 실제로 사용하게 됩니다.
생, 스팀이나 전기, 연료 모두가 그렇습니다. 특히 전기의 경우는 생산량, 소비량을 통해서 전기의 재고량, 재고는 이제 전기는 재고가 없습니다. 재고는 재고가 없기 때문에 생산량과 소비량, 소비량의 차이에 따라서 남을 경우에는 이걸 한전이나 전력 거래소에 팔아야 됩니다. 하지만 부족한 경우에는 다시 구매를 해와야 됩니다. 이때 팔고 살 때에 필요한 단가들이 적용됩니다. 전기에 대한 효율, 어떤 공장에서 어떤 얼마큼 전기를 썼고 그 전기로 인하여서 얼마나 에너지가 소비되는지 그걸 알기 위해서는 이런 단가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단가 정보들까지 활용을 해서 효율을 계산하거나 또 다른 데이터를 생성하는 데 사용되기도 하는 거죠. 뿐만 아니라 장치 산업이다 보니까 각 시설 시설마다 특성치가 있고 특성이 있습니다. 각 시설들의 특성에 따라서 적용될 계수가 있고 그 계수를 통해서 이 설치, 이 설비에서는 어떻게 효율을 계산할 것인지 그런 계산식들을 관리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계산된 계산식들을 관리한 것을 통해서 여러 장치들에 대한 시설 어, 효율을 계산하게 되는 거죠. 쿨링 히터 또는 터빈 이 모든 것들, 기타 설치 어, 장치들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방식으로 효율을 계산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러한 기초 데이터, 즉 생산량, 소비량 뿐만 아니라 뭐 각종 그 시설들의 효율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배출계수, 즉 손, 온실가스 배출계수와 또 온실가스 기본 정보들을 활용하여서 결국은, 결국은 에너지 분석 시스템이 하고자 하는 온실가스 배출량을 산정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에너지 분석 시스템은 수집된 정보를 가지고 저장하고 가공, 분석하여서 다음과 같은 슬라이드처럼 대시보드로 시각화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엔씨씨 공장을 타겟으로 했는데 그 엔씨씨 공장의 주요 에너지 지표 현황을 한번 대시보드로 모니터링할 수 있게끔 시각화한 것을 보고 계십니다. 그러면 이 대시보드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인사이트를 얻을 것인가? 그게 가장 중요하겠죠. 한눈에 전체적인 공장의 주요 지표를 볼 때에 이 공장의 에너지 소비는 얼마나 됐고 에너지 원단위는 얼마나 됐고, 혹시 원단위라는 개념을 모르신다면 원단위라는 것은 단위 제품 생산하는 데 드는 에너지 양을 말합니다. 그래서 일 톤을 생산할 때에 어느 정도 에너지가 들어갔는지 그게 에너지 원단위고, 그래서 이런 에너지 원단위, 결국 에너지 원단위를 낮추는 게 가장 좋은 일이겠죠. 그래서 이런 에너지 원단위에 대한 추이를 확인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에너지 사용량이 얼마인지, 그다음에 에너지 비용이 어느 정도 드는지, 추가적으로 일자별로 에너지 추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에 가장 에너지를 많이 썼는지 또 적게 썼는지, 그러면 왜 그날에 많이 에너지가 들어갔는지, 또 어떤 날에는 왜 적게 들어갔는지, 이러한 내용들을 가지고서 의사결정권자는 그에 대한 인사이트를 바꿔서 분석할 수 있도록 지시를 한다든가 하겠죠. 뿐만 아니라 에너지 구성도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각 시설별로 에너지가 어떻게 분포되어 있고 그 에너지가 어떤 에너지가 어느 정도 차지하고 있는지를 직접 분석해낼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에너지 흐름이 정확히 잘 되고 있는지, 또 이 트렌드를 통해서 에너지가 정상적으로 파악이 되는지, 에너지 사용에 대한 전체적인 지표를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참고로 이제 이 슬라이드에 웹페이지를 만들었는데 여기서 동일한 페이지이기 때문에 생략을 하기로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보인 슬라이드에서 주는 것은 전체적인 공장에 대한 지표 현황이었습니다. 그러면 각 공장별로는 어떤 지표들이 있는지 한 번 더, 한 걸음 더 들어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슬라이드에서는 공장별로, 아까는 공정 전체, 엔씨씨 플랜트 전체에 대한 지표를 보여줬다면 이번 슬라이드에서는 공장별로 에너지 주요 지표를 현황을 보여줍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어떤 공장에서 온실가스 배출량이 가장 많았는지, 많은지 빠르게 판단할 수 있을 것이고, 각 사업장별로 에너지 지표를 비교해서 또 온실가스 사용량 추이도 확인할 수 있고, 다양한 인사이트를 통해서 어떤 공장에서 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어떤 공장에서 에너지의 효율이 높은지, 또 에너지의 어떤 관리 개선 포인트는 없는지 이런 것을 찾아내는데 하나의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것은 각 단위 공장에 있는 세부 공정별로 그 지표를 다시 한번 더 깊게 들여다볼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세부 공정에서 전기를 얼마나 쓰고 또 어떤 공-, 세부 공정에서 증기를 얼마나 생산했고 각각 증기나 전기나 연료의 소비를 파악할 수 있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이것을 요약해서 보는 또 그래프로 본다든가 아니면 수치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상세하게 볼 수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공정 단위로 에너지 지표를 파악할 수 있도록 구성된 에너지 분석 시스템입니다. 물론 목적, 목적에 따라서 또 보고자 하는 형태에 따라서 다양하게 이 시각화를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엔씨씨 플랜트를 모델로 하여서 에너지 분석 시스템을 구축하는 사례를 보았는데, 이러한 에너지 분석과 대시보드 시각화를 통해서 우리는 에너지 원단위 관리를 통한 효율성 극대화, 온실가스 배출량 관리, 절감, 원가 절감 요소와 에너지 효율적 관리 개선 포인트를 도출할 수 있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향후에는 이 에너지 분석 시스템을 기반으로 해서 나프타 성분 분석 시각화로 생산 수율 관계성하고 에너지 효율적 관리 모델을 추가로 개발하고자 합니다. 플랜트 설비의 운전 조건이나 투입 요소, 이런 에너지와의 상관관계 분석을 통해서 관리 개선 포인트를 도출하려고 하고 있고, 어, 지금 뭐 생성형 에이아이 뭐 그런 이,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곤 하는데, 그런 에이아이를 활용하여서 설비의 에이지 보전, 또 에너지 효율 최적화, 운전 최적화 모델을 한번 개발해 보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이에스지 경영에 필요한 에너지 분석 시스템을 살펴보았습니다. 석유화학, 석유화학 산업이 이에스지 경영과 불가분의 관계가 있음을 우리가 구축 사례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던 시간입니다. 이제 에너지 효율적 관리 개선 또는 원가 절감, 온실가스 배출량 감소라는 그 목표로 했던 에너지 분석 시스템이 앞으로는 우리에게 이에스지 경영의 목적지가 될 것입니다. 아니, 우리의 최종 목적지는 고객 성공이 될 것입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는 절호의 때, 지금이 골든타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